광인이가 좀 많이 이기고 싶어 그 마음을 선수들 모두가 알고 있기 때문에 다 같이 좀 하나가 돼서 광인이 많이 도와주자고 얘기했고.
대회부터 친정팀을 만나게 되셨어요. 어떠신지?
일부러 이렇게 만들지 않았나 생각도 좀 많이 하고 있고요. 모든 시합을 다 이겨야겠지만 그래도 한 번은 이기고 싶다. 지금 다른 시합보다는 조금 더 진지하게 조금 더 열심히 경기를 할 생각입니다. 일단 첫 경기를 이겨서 너무 좋고요. 경기력이 제가 생각했을 때 좀 많이 아쉬운데 그런 부분들을 보완해서 다음 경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